저희 임브레이스 교회 성도님들께서는요, 지금 이 시대에 음소거라는 단어가 얼마나 흔하게 사용되는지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 몇 년 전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지금 음소거 상태입니다. 또 이제 영어로는 You're on mute이라는 그 표현이 그 유행어가 되었던 것을 전부 기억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 기간에 발표된 미국 뉴욕타임스 기사에 따르면 그 지금 음소거 상태라는 그 표현이 비즈니스 업계에서는 그 전해보다 무려 천 퍼센트나 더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아, 요즘에 줌 같은 프로그램을 다 사용해 보셨으면 저희가 회의나 대화 중에 얼마나 그 표현을 많이 쓰는지 어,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 표현이 저에게 참 당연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찌 보면 그건 우리가 볼륨 조절을 일상적으로 하며 산다라는 걸 의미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티비를 틀 때도 소리를 조절하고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목소리나 음악 소리를 저희가 다 조절을 하고 또 노트북에서 또 태블릿에서 나오는 모든 소리를 다 조절하면서 저희는 청취의 주권을 아주 자주 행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차에 타서도 어, 카페에서도 도서관에서도 소리를 조절하는 것이, 또 소리를 걸러서 듣는 것이 익숙한 세대에 살고 있다라는 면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이 현상을 다른 면에서 바라보면 꼭 현대 시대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구약 아모스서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영적 기근을 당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이사야서에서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에스겔서에서는 백성이 듣기는 하되 행하지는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시편 곳곳에서는 하나님께 왜 침묵하시냐라는 표현이 나오면서 마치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것 같다라는 인간적인 표현들이 아주 곳곳 어, 구약 성경을 통해서 어, 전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과의 소통에서도 여러분은 볼륨 조절을 하고 계십니까? 입니다. 어, 하나, 하나님과의 소통에서도 여러분은 볼륨 조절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향해서도 지금 음소거 상태세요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건 아닌지, 또 하나님 지금 이 말씀은 제가 소리를 조금 낮추겠습니다 라고 하고 계시는 건 아닌지 오늘 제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청취의 주권과 경청의 선택을 과연 기계뿐만 아니고 하나님께까지 적용하고 계신 건 아닌가 하는 질문으로 오늘 제가 시작을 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또 저희 주 예수님에 대한 감사함이 더 커지기를 되는, 커지게 되는 마음으로, 아, 기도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시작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본문 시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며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도다. 하늘이 조용한 줄 알았더니 말을 하고 있고 오전과 오후는 그저 일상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다 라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낮은 저희가 일하는 시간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는 마치 설교의 시간이다 라고 전하고 있고요. 밤에는 잠을 자거나 또 티비를 보면서 쉬는 시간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의 계시가 전파되는 교육의 시간이다 라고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게 시적인 표현임을 저희가 염두하고 읽어야겠지만 그래도 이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의 영광에 관한 정보와 진리를 전달하고 있다라는 그 핵심 메시지는 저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결국 이 세상은 하나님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다라는 다윗의 세계관을 저희가 이곳을 통해 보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제가 조금 더 길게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숨을 자가 없도다. 여기 첫 번째 절에서는 다윗이 하늘의 세계를 하나님의 영광의 극장이다 라고 묘사하고 있고요. 이 하늘이 참 재미있는 것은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닌데 참 오랫동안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아름답지만 사실 숨이 없고 생명이 없는 피조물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오랫동안 존재하여서 그 영속성을 따라갈 피조물이 거의 없을 정도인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하늘 또 궁창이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는 구약에서 수백 번씩 이제 사용이 되어 있고, 어, 이 하늘은 아담과 하와가 보았던 하늘, 아브라함과 사라가 보았던 하늘, 다윗과 솔로몬이 보았던 하늘, 그리고 또 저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셨던 다 같은 하늘이고 궁창입니다.
풀들은 마르고 꽃들은 시들지라도 하늘만큼은 변하지 않고 언제나 그곳에 있었고요. 저희처럼 생명이 있는 피조물은 아니지만 생명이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존재하는 걸 고려해보면 여기서 영속성 또는 초월성이라는 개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라는 그 말은 이 세상이 아주 오랫동안 또 아주 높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영광 높이고 있다라는 그런 것을 전하고 있음을 저희가 본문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또 이 절에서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메시지는 결국 저희에게 하루 종일 하나님을 묵상하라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지 눈에 어떤 게 보여서 그 시각의 대상에 대해서 묵상하는 것이 아니고 낮이나 밤이나 빛을 통해서나 어둠을 통해서나 일을 할 때나 쉼을 쉴 때나 하나님을 생각하라라는 그런 가르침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저희가 창세기 일 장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다라는 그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그 표현을 생각해 보면 창세 이래로 이 모든 세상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일을 끊임없이 전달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출근하실 때나 퇴근하실 때, 아침을 드실 때나 저녁을 드실 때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알려주시는 시간임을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이고요. 또 계속 쉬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라라고 하면 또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말로 해보면 하나님의 침묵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외로울 때나 어두운 곳에 계실 때에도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 또 아주 잘 나가실 때나 밝은 곳에 계실 때에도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겸손해야 함을 저희가 다윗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삼, 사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계시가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는, 초월하고 보편적으로 전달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고요. 여기서 줄이라는 그 표현은 그 원어로 그 측량선 또 경계선 같은 거를 이제 의미하는데, 창조를, 창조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에는 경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요즘 정말 이제 여행을 많이 하는데 이 세상 어느 곳을 여행을 해도 하나님이 없는 지역, 무신 지역 그런 곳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게 아니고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계시의 영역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저희가 배울 수 있지요. 그래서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그래서 이 모든 인류를, 인류 역사를 지나고도 어, 이 모든 세계 곳곳, 어, 모든 곳에 그 하나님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그 방식과 내용이 고갈되지 않으셔서 저희는 언제나 새로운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오래된 진리라고 할지라도 아주 깊이 있는 그런 지혜를 세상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오 절 육 절에서는 이런 어, 시적인 표현으로 다윗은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가 숨을 자가 없도다. 저희 한국 문화에서는 새해 해돋이라는 문화가 있는 걸 다 잘 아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어렸을 때 이제 항상 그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같이 친구 또 형 누나들과 같이 교회에서 새해 그 해돋이를 잘 보러 어, 가곤 했는데요. 그게 뭐 샤머니즘에 이제 의한 건지 조금 더 저도 알아봐야겠지만 저희 한국 문화에서는 해돋이를 보는 문화가 아주 어, 강하게 잡혀 있는 걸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물론 다윗이 저희같이 해를 자주 보는 한국인은 아니었지만 마치 한국인처럼 이 태양이 어떻게 하나님을 전달하고 있는지 아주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해를 위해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다라고 다윗은 하고 있는데 여기서 장막은 임시 거처 같은 그런 어, 자, 텐트 같은 것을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서 하늘이 해의 임시 거처, 즉 움직이지만 그래도 안전하고 질서 있는 공간을 이제 제공하는 것이라고 이제 저희가 해석을 하면요. 여기서 해가 어, 가만히 있지만 하늘을 계속 움직이고 있고 또 이제 영속성 또 이 변화 속에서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계시한다라는 그런 것을 이 표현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또 방이라는 표현은 신랑이 준비된 곳에서 나오는 걸 뜻하기 때문에 태양이 정해진 자리에서 매번 웅장하게 출발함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신랑은 의기양양하게 나오고 장사는 힘차게 달리는 사람인데 마치 태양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다윗이 할 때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 모든 세상에 힘차고 또 일관적으로 펼치신다라는 진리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지막 부분이 어, 좀 흥미롭지 않으십니까? 그의 열기에서 숨을 자가 없도다. 그의 열기에서 숨을 자가 없도다. 보통에는 저희가 그의 밝기에서 숨을 자가 없도다라고 할 것 같은데 여기서 다윗은 그의 열기에서 숨을 곳이 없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 문화를 고려해보면 그 열기는 하나님의 그 존재의 느낌, 그 실제 감, 또 진노 그런 것을 이제 어, 표현하는 메타포로 많이 사용되었는데요. 어, 시편이나 나훔서 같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진노나 그분의 권능이 열기로 묘사되고 했었죠. 그래서 그 맥락에서 저희가 열기에서 숨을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아무도 하나님의 뜻, 또 임재, 또 계시, 그것에서 피할 곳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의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피할 수 있는 곳이 없고요. 그래서 이 전체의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수단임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초반 몇 구절이 저희에게 전해주는 한 가지 중요한 진리는요, 이 창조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증언자라는 사실입니다. 낮과 밤, 하늘과 태양, 또 모든 자연의 순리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고요. 저희가 다 알아들을 수는 없겠지만 저희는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 앞에 또 그분의 계시 앞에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자주 하나님을 생각하는 습관을 만들어 가십시오. 자주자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날들을 살아가시기를 어, 바랍니다. 저 예수님 빼고는 아무도 완벽하게 그 삶을 살아간 분이 없겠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성령님께 의지하시고 계속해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찬양하시는 삶을 사실 수 있도록 제가 정말 격려해드리고 싶고요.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께 주님께서 그런 힘을 주시기를 제가 또 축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본문의 두 번째로 어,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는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서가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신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저는 이 부분을 고백이라고 어, 부르고 싶은데요. 이건 단순히 그냥 무엇을 진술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같이 성경에 대해서 이러한 고백을 해라 라고 만들어 놓은 찬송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 성경이 다 같이 있으시면 다 같이 낭송을 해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요. 어, 성경이 있으시면 칠 절에서 십일 절 저희가 다 같이 한번 낭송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칠 절부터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솟았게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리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성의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아멘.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을 보면 여러 가지 표현이 나오죠. 율법, 증거, 교훈, 계명, 경외, 법도, 또 규례라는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율법은 하나님의 전체적인 계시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너무나 완전해서 영혼을 살리는 힘이 있고요. 저의 영혼이 낙심되었을 때 그 율법, 또 하나님의 성경, 그 말씀이 우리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또 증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증언들인데요. 그 내용이 확실하고 우둔한 자도 지혜롭게 만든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훌륭하신 목사님들이나 좋은 또 신학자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성경의 핵심 메시지는 어린 아이들도 믿을 수가 있고요. 나이 드신 분들도 받아들이실 수 있고요. 또 심지어 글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을 배울 수 있다는 뜻인 것이죠. 또 교훈은 삶의 길을 가르치는 도덕적 원칙이고 그것은 정직하여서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계명은 하나님의 권위 있는 명령이고 그것은 순결하여서 저희가 세상을 보는 눈을 굉장히 맑게 또 밝게 하고요. 경외하는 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이제 만드는 길을 뜻하고 또 법도는 하나님의 판결, 또 규례는 하나님의 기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단어 선택들을 저희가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볼 대목은요. 여러분에게 성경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단어와 표현을 써서 성경을 설명, 설명하실 수 있으십니까? 어, 다윗과 같은 용맹함과 그런 그 영광과 권위를 원하실 때 혹시 그가 갖고 있었던 성경관도 같이 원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고 확실하고 정직하고 또 정결하다고 고백하는데 여러분은 성경이 어렵고 또 복잡한 책으로 이해하고 계신 건 아닌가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그저 단지 고대 문서가 아닙니다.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고요. 그 음성이라고 했을 때 저희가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받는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의 마음이 움직이고 또 그렇게 움직여진 마음을 통해서 저희의 행동들이 변해지고 그런 아주 역동적인 인생의 활동들은, 활동들을 저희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 하고 계신다라는 뜻인 것이죠. 저 예수님께서도 사탄의 시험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래서 만약 자연이 이 온 피조물이 도서관이라면 성경은 그 지혜 자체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회복시키고 변화시키고요. 말씀은 또 우리를 기쁘게 하고 소생시킵니다. 말씀은 저희를 풍요롭게 하고 또 경건하게 만들어주고요. 또 다른 면에서는 저희를 위로하고 책망하기도 합니다. 저희 깊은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는 그 어려운 이 영혼의 활동을 저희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다윗이 저에게 가르치고 있고요. 저희가 이 본문을 오늘 같이 묵상해 보면서 어려운 저희 이민, 이민 생활에서 돈이나 꿀보다 말씀이 더 값진 삶, 삶을 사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또 기도하고 또 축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십구 편, 시편 십구 편 마지막 단락을 저희가 보겠습니다. 십이 절인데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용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성도님 대부분들 모두 다 기억하시겠지만 이번 년 초에 미국 엘에이에서 아주 큰 산불이 났었습니다. 어, 제가 읽어본 기사에 이제 따르면요, 그때 만 팔천 구 이상의 건물들이 완전히 망가졌었고요. 또 안타깝게 스물여덟 분 정도, 여덟 분의 삶이 어, 끝이 나기도 했었습니다. 저희도 여기 코로나 직전에 아주 큰 화재가 있었죠. 이제 이천십구 년 말쯤에 기억하시면, 아, 기억하시다면 아시겠지만 그때 이 호주에서도 아주 큰 화재가 있었습니다.
그때 아직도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제가 봄쯤 되면 이 이제 시즌 되면은 그 꽃 알레르기 때문에 재채기도 많이 하고 이제 숨도 조금 이제 그 답답해지고 해서 그 공기에 대해서 많이 예민해지는 상태인데요. 그때 제가 그 화재 때문에 매연들이 많이 이제 쌓여 있는 동네를 이제 와이프 픽업을 가야 해서 이제 드라이브를 해서 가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큰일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제가 거기를 가면서 많이 불안해하고 많이 기도하면서 이제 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도 참 그 직접적으로 화재에 뭐 영향을 받은 건 아니지만 공기의 그런 컨디션이 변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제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는 정말 작은 존재구나라고 한번 깨닫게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 또 이제 몇 년 전에는 지진이 있었죠. 제가 그때 시티에서 이제 십삼 층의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그때 아파트가 너무 이제 옆으로 심하게 흔들려서 정말 이때 주님께 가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자연재해를 겪으면 자연 앞에 참 작은 존재임을, 어, 저희의 스스로의 생명을 스스로 이제 영속적으로 이끌어가고 만들어갈 수 없는 존재임을 참, 어, 배우고 또 깨닫는, 어, 그런 계기들을 겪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 성경을 읽으면 저희가 약한 존재라 뿐만 아니라 저희가 죄인된 존재이다라는 것까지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죠. 저희는 단순히 약한 것이 아니고 죄인이다라는 그 깊은 인간에 대한 진리를 성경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이고요. 여기서 다윗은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연만 보고 있으면 저희의 허물을 능히 깨닫기 어렵고요. 또 깨닫는 것뿐만 아니라 스스로를 변화시키려면 굉장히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에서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이 인간의 마음이라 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신약에서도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저희의 죄, 죄인됨을 깊숙이 배울 수 있는 것이죠. 또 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게 하지 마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여기서 고범죄는 고의로 지은 죄, 알면서도 지은 죄를 뜻하고요. 다윗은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어, 죄가 나의 삶으로, 삶의 주인으로 군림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악함이 나를 뒤엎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이기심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주된 동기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고집이 주님의 진리를 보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며 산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알았으면 하실까라고 고민을 한다는 뜻이고요. 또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알기 원하실까라고 질문할 때는 나의 죄와 주님의 은혜를 알아야 한다라는 결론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연을 볼 때나 성경을 읽을 때 저희는 스스로의 허물과 제 죄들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하는 것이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것뿐만이 아니고 또 주님의 은혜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영혼, 영혼의 활동, 또 그런 신앙생활을 저희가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죄를 대신하여 죽었고 사흘 만에 살아가, 살아나 너희에게 새 생명을 주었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한다는 것은 이 십사 절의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자연을 보시면, 보시면서 반석이라는 그 의미를 또 묵상해 보시기를 어 제가 어 그 encourage 해드리고요. 또 성경을 보시면서 구속자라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공부해 보시기를 또 encourage 해드립니다. 어느 곳에 계시던지 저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 향유하시기를 어, 바라고요. 또 그분의 영광을 더 풍성하게 표현할 수 있는 신, 그런 지혜도 어, 여러분께 있으시기를 제가 신앙인으로서 또 같은 이민자로서 응원하고 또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말씀 마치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늘의 소리 없는 선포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은 찬란히 드러나고 있고, 또 주의 손으로 지으신 이 모든 만물은 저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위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주님의 말씀이 저의 영혼을 소성케 하며 지혜 없는 자를 지혜롭게 하고 또 낙심한 마음을 기쁘게 하며 또 저의 어두운 눈을 밝히리라 믿습니다. 주의 말씀은 순결하여, 순결하고 또 정직하여서 저의 마음을 정말 계속해서 더 소생시키심을 저희는 오늘 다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고요. 또 주님 돈보다 더 귀한 이 진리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 이 자연 속에서도 말씀 안에서도 하나님을 항상 찬양하고 또 반석이시고 구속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미를 계속해서 묵상하는 신앙인으로 만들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